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여호수아는 요단강 동편 땅을 얻기로 약속되었던 지파들에게 유산을 분배해주는 대목입니다. 남쪽에서부터 북쪽으로 가면서 맨 마지, 맨 아래쪽에 르우벤 지파, 그리고 중간쯤에 갓 지파, 그리고 북쪽에 므낫세 지파 중에 반, 반 정도 되는 그러한 지파들에게 차례로 요단강 동쪽의 땅을 분배해 주었죠. 이 루벤 자손의 유산은 주로 이십일 절에 표현한 것처럼 아모리 왕 시혼의 땅 헤스본을 중심으로 한 지역이었습니다. 이 루벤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전에 이 모압이 차지하고 있던 땅인데 우리가 아는 그 사해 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 동편 중부 가운데 지역에 있는 땅은 갓 지파가 받았죠. 그래서 이 시혼의 땅 절반, 그리고 암몬 자손의 암몬 족속의 땅을 유산으로 받게 됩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갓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요단 동, 동편의 지역의 중앙에 있는 땅으로 우리가 보통 성경에 길르앗으로 불리는 그러한 땅이기도 합니다. 삼십일 절을 보면은 이제 요단 동편 북쪽 지역에는 므낫세 지파 전체 중에 절반이 이 땅을 이제 유산으로 받게 되지요. 그래서 이 땅은 삼십일 절 표현대로 바산왕 옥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스렸던 이 영토입니다. 그래서 므낫세 지파 절반 사람들은 이 갈릴리 바다 동편 이쪽이 비옥한 바산 고원의 지역이다 그러는데 이 땅을 분배받죠. 그런데 또한 삼십삼 절을 보면은 레위 지파는 눈에 보이는 땅을 유산으로 받은 일에서 제외됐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독특한 사명 때문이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 그들에게 유산이 되어주시고 기업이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반복되는 표현입니다. 십오 절, 이십사 절, 이십구 절에 보면은 각 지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가족을 따라서 유산을, 그 기업을 나누어 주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마디로 공평하신 하나님이신 것이죠. 가족의 수에 따라서 땅을 분배케 해주심으로써 특정한 지파 아니면 특정한 가족에게 많은 땅을 부여하는 일이 없도록 하셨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비교를 합니다.
비교는 좋은 것을 보기보다는 대개 부정적인 것을 크게 보는 쪽으로 작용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남의 것과 비교하면서 대개 감사하기보다는 불평하게 되고 억울해하기 쉽습니다. 가령 어, 북쪽에 헬몬산이라고 있는데 그 헬몬산 아래쪽은 비옥한 에, 바산 공원, 어, 고원지대입니다. 그래서 이 모압이나 암몬의 고원 평지에 비해서 훨씬 더 어, 좋아 보이죠. 어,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므낫세 지파의 반에게 이 땅을 예, 주었습니다. 그런데 에, 그에 비하면 이 모압이나 암몬 고원 평지 에, 비옥하지 못한 그 땅을 받은 에, 지파 입장에서는 어, 아무래도 므낫세 지파가 받은 비옥한 땅과 비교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아, 왜 우리는 이런 땅을 줬냐? 왜 우리는 이렇게 에, 차별하느냐? 뭐 이런 불평과 원망이 나오기 쉽죠. 더군다나 르우벤은 이 이스라엘 그 야곱의 아들 가운데 첫째 아들 아닙니까? 아, 이 첫째 아들을 왜 이렇게 차별하느냐? 물도 없고 어, 그런 광야 고원지대를 왜 장자인 나에게 이렇게 주느냐? 얼마든지 불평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불평거리를 찾다 보면 눈에 들어오는 게 온통 불평거리만 보이게 됩니다. 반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지난 사십 년의 그 광야 생활을 생각하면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이 수도 없이 많고 실제로 풍성했습니다. 게다가 약속해 주신 땅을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그 광야 생활에서 숱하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 부모들이 한 행동을 그대로 그 자손들도 따라하지 않습니까? 그 일이 지금 반복되어서 나타나는 거예요. 역사 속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계속돼서 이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이제 드디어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손들에게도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셨으니 달리 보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 자녀들이 그 부모보다 더 나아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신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남과 비교하면서 불평하기보다는 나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는 삶이 어찌 보면 쉽지 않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러한 면모를 드러내고 또 발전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기업으로 주신 땅을 비교하자면 제일 불평할 사람은 누굽니까? 레위 사람이에요. 왜 그렇겠습니까? 아예 땅도 안 줍니다. 가장 불평이 많아야 할 사람들이 바로 이 레위 사람들이죠.
남들은 다 그들의 가족을 따라 어, 유산을 어, 나누어 주었으니까 어, 뭐 그런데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아무런 땅도 어, 주지 않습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땅 대신 다른 것을 기업으로 주었죠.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보면 어, 이 불평과 원망의 시각으로 보고 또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본다면 당연히 불평하지 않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다는 게 그게 피부로 와닿겠습니까? 지금 다른 지파들은 다 눈에 보이는 땅을 받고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받고 또 경작할 그러한 유산을 받는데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기업이라니 그게 무슨 실감이 나겠습니까? 불평하려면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에게 경작할 땅을 주시지 않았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더 큰 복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신가를, 전능하시고 지극히 선하신 분이신가를 신뢰한다면 정말 이 세상의 기준과 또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가치와는 다른 진정한 하나님의 크신 복을 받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에게 땅을 경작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경작하라고 맡겨주셨죠. 레위 지파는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을 돕고 또 율법을 맡아서 가르치도록 하나님 곁에서 섬기는 일을 주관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들에게 땅을 주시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그들이 거할 성을 주셨고 또한 예배와 율법을 섬기는 일을 통해서 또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를 그들의 삶의 먹거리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생활할 수 있도록 공급해 주셨습니다. 다른 모든 지파들에게는 눈에 보이는 기업을 주셨지만 레위 지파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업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에서 다른 백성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나 더 가까이에서 보람을 느끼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도 눈에 보이는 기업을 복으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눈에 보이는 기업으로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헤아려 보며 하나님께 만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혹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기업이 혹 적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자신이 우리 모든 신자들에게 친히 기업이 되어주시고 유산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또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는 삶을 우리가 늘 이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기업이든 눈에 보이지 않는 유산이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에 만족하면서 감사하면서 또 부족하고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더 나아가서는 그러한 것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자신이 친히 우리의 기업과 유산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또 실제적으로 복되며 또 그것이 우리 삶을 더욱더 풍성한 열매로 맺고 누리게 하신다는 것, 그것에 감사하며 또 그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